자, 황금물결 오늘 4월 22일 철수입니다. 아, 5월 22일 철수입니다. 두 번째 마릿수 조황입니다. 어제보다는 평균 조황은 훨씬 나은데 올해는 쏜물이 따신가 봅니다. 야리가보다 겐사키, 그러니까 대포보다는 일반 우리가 말하는 한치가 더 양이 많네요. 예, 많이 나옵니다. 오늘 22m부터 지금도 뭐 계속 나옵니다. 22m부터 15m 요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마릿수 조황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오늘은 이카메탈보다는 오모리그가 조황이 훨씬 앞서는 상황입니다. 내일도 그렇고 뭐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뭐 계속해서 출조가 이루어집니다. 예. 언제든지 연일 조황이 기대가 됩니다. 이제 진해 한치 시즌이니까 한번 장비 챙기셔서 출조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